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저기 오도클 강의를 강남에 가서 하고 왔습니다. 저는 이제 비트코인 망했으니까 한 10분에서 20분 오셔서 이제 작은 이제 세미나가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역시나 뭐 제 예상을 깨고 또 많이들 찾아주시고, 네, 그래서 힘이 됐습니다. 네, 아마 좀 같이 어려워서 몸을 부대끼면서 좀 온도로 좀 이 겨울을 나고 싶어서 오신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많은 분이 찾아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강의는 오도클 안 들으신 분들은 이제 궁금하실 텐데, 오늘 강의는 거시경제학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공공재정이 어떤 의미가 있고 어떤 행태를 보이며 공공재정을 만들기 위해서 국가가 채권과 인플레이션을 어떻게 조절하는지 그 대강을 말씀드렸고요. 그것이 제국들의 운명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도 말씀드렸습니다. 이 현대국가는 대항해 시대의 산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대항해 시대를 공부 안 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지금 연준이 빠져있는 이자율과 인플레이션의 딜레마는 이 현대국가가 숙명적으로 공공재정을 일으키는 한 어쩔 수 없이 짊어져야 된 숙명인데, 이것이 제국이라는 형태로 세계 경찰 노릇을 해야 되니까 그 규모가 막대한 거죠. 네, 그래서 이 미치는 영향도 크고요. 이제 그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네, 이게 공부를 하다 보면 이렇게 우리가 시야가 넓어지고, 근데 이제 왜 비트코인하고 관계가 있냐면, 이제 논리적인 단계는 몇 단계 더 나가야 되지만, 그래서 비트코인이 답입니다. <laughs> 결론적으로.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중요한 뉴스가 제가 커뮤니티도 올렸지만, 우리 오도클 회원님께서 저한테 집에 오자마자 이 뉴스를 링크를 걸어주셔서 제가 보고 이건 정말 의미가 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스치는 단상이 있어서 올립니다. 셀시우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했고 제2의 루나가 될 거라고 했는데, 셀시우스 경영진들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금요일에 보도한 바에 의하면 금융 전문가들로부터 구조와 자문을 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는 시티뱅크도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골드만삭스가 이 셀시우스를 어떻게 해서든지 살리기 위해서 자산을 인수하겠죠. 그래서 경영권을 이제 박탈하겠죠. 그러면서 이제 했는데, 일단 셀시우스는 루나랑 달리 비를 맞으면서 노출되어 있지 않고 일단은 관리 상태로 들어갔었죠. 그래서 걸어 잠갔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기대한 대로 뒤에서 이제 이런 고래들, 진짜 레가시 고래들한테 손을 벌리러 다녔죠. 아마 루나 사태를 통해 가지고 이분들이 더 큰 게 조기에 이런 결정을 내리지 않았을까 싶고요. 시장의 혼란은 좋지만 루나 같은 그런 파국을 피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선택지를 놓고 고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골드만삭스도 이제 플레이로 뛰어들고요. 제가 이런 얘기를 했더니 당장 댓글에 도권이 자산을 팔았는지 의심스럽다 이런 얘기를 해서 또 스치는 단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운트 곡스 사건 때 그 카펠라스 CEO가 그 횡령을 했지 이것이 그 해킹이 아니다라는 소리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것은 지금 돌이켜보면 그 투자자들이 자기네 돈이 이렇게 해커한테, 찾을 수 없는 해커한테 가는 것보다는 그 CEO가 횡령을 해서 어딘가에 숨겨놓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바라는 소망을 기대한 대로 놀랍게도 우리랑 법적 그 접근 태도가 서구적 관점에서 매우 유사한 일본 검찰이 그 카펠라스를 기소해서 결국은 1년 동안 일본 감옥에 가둡니다. 그 얼마 전에 그 레바논 출신의 그 일본 자동차 회사 사장이 탈출을 했잖아요. 그거 아시죠? 그 이제 그 프랑스 회사인가요? 그 사장이 이 카펠라스를 만나서 일본의 검찰한테 기소를 당하면 일단 어떻게 되는지 자문을 구하고 탈출을 결심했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그 무슨 얘기냐면 서구 사법체계랑 다르게 우리나라는 더하지만 일본은 그 의심의 이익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 기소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카펠라스가 감옥에 있는 동안 놀랍게도 미국 수사당국은 해커의 꼬리를 잡았고요. 그 꼬리를 잡은 것을 일본 검찰한테 알려줍니다. 근데 일본 검찰이 접수를 안 해요. 왜냐하면 일본 검찰한테 스텝이 꼬이는 거죠. 만약에 진짜로 다른 해커가 있다면 자기네들이 카펠라스한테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 <laughs> 그죠? 그래서 카펠라스가 석방이 되고 나서 카펠라스한테도 자문을 구해서 미국의 수사 당국이 알렉산더 비닉이라는 이 해커와 관련 있는 사람을 그리스에서 체포합니다. 러시아 사람이고요. 지금 현재 프랑스 법원으로 넘어갔고 이 프랑스에서 형기가 마치면 다시 미국으로 인도돼서 미국에 재판받고, 해서 이분은 앞으로 한 100년 동안 재판만 받고 형기를 사는 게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것은 이제 제가 한 말이 아니고요. 이 알렉산더 비닉의 변호사가 죽는 소리 하면서 한 거죠. 이게 인권적이지 않지 않냐 막 이러면서. 근데 결국은 카펠라스는 피해자였던 거죠. 물론 이제 방만하게 운영을 하고 이게 한 번에 해킹이 된 게 아니고 또 더군다나 개인 지갑에서 20만 개의 비트코인이 나오면서 그 개인의 횡령이라는 게 더 굳어졌었는데, 그 20만 개가 나온 것 때문에 지금 마운트 곡스는 파산 시점보다 지금 청산한 단계에서 자산이 몇십 배가 늘어나 있는 상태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 도권이라는 사람이 이걸 팔았냐 안 팔았냐 저는 모릅니다. 모르는데 약간 좀 카펠라스 생각이 좀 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 사건을 보면서 도권이 이렇게 했어야 된다. 문을 걸어 잠그고 그리고 레가시들한테 가서 엎어져야 된다. 그래서 자기네들이 경영권을 잃더라도 시장에 오물을 끼얹는 짓을 하면 안 된다. 더군다나 자기네 그 투자자들한테 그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주면 안 된다. 근데 둘 다 했죠. 투자자들한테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줬을 뿐만 아니라 공개 시장에 비트코인을 내다 팔면서 시장에 충격을 줬었죠. 그리고 이제 그 여파가 이렇게 와서 지금 시장이 이렇게 한겨울에 들어간 건데요.
저는 만약에 이게 첩보성 뉴스긴 하지만 월스트리트저널에서 터뜨렸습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비트피넥스 사건하고 그 비트피넥스 사건은 2016년도 비트피넥스 해킹 사건을 연상시킵니다. 비트피넥스가 그 16만 개인가 12만 개의 비트코인 해킹 당했을 때 그날 하루에 20%가 작살났어요. 그런데 비트피넥스가 관리형으로 들어가서 haircut을 단행하고 그리고 그 소송을 하지 마라. 그 투자자한테 얘기했어요. 소송을 전으로 가면 그나마 있는 회사 자산들이 다 작살난다. 소송전으로 가지 말고 모두가 사는 방법을 찾자. 그래서 회사 지분을 토큰화해가지고 줬죠. 투자자들한테. 그리고 이제 손실분을 전부 조금씩 다 공평하게 투자 비례해서 haircut을 단행했고요. 이렇게 관리형으로 하니까 그때 시장이 본격적으로 2010년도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2017년도 시장이에요. 그 시점 바로 비트피넥스 사건 전에 이제 반감기 때문에 상승하고 있다가 비트피넥스 때 꺾이고 나서 상승을 했는데요. 이게 일종의 이런 심리적인 겁니다. 이게 그 자신감이죠. 그래서 이 시장에도 이 업계에도 이런 그 관리가 가능하다. 이렇게. 그리고 공공을 위해서 서구적 사고에서는 막 소송하고 이런 게 너무 일상화되어 있는데 그런 걸 자제하고 모두의 이익을 위해서 소송을 자제하면서 이렇게 견딜 수가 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해커도 돈을 못 찾고 역제안을 받죠. 비트피넥스한테 니네가 5%만 갖고 95% 다시 우리 지갑으로 보내면 없던 일로 하겠다. 신고 안 하겠다. 뭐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안 해가지고 최근에 미국 법무부가 미국에 있는 부부를 기소했죠. 이거 어떻게 잡았고 그들이 과연 그 비트피넥스 해킹에 얼마만큼 관여했는지에 대해서는 법무부가 지금 아무것도 발표를 안 했어요. 저도 모릅니다. 그런데 꼬리가 잡힌 거죠. 그러니까 그때 협상에 임하지 않은 거예요. 자, 저는 이번에 만약에 골드만삭스와 시티뱅크나 이런 데서 이렇게 자문을 해가지고 이 자산을 투자자들한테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시장에 충격도 안 주고 이 레거시들이 이 자산을 접수하면 저는 이거는 모멘텀이 올 거라고 봅니다. 루나로부터 시작됐던 어떤 그런 모멘텀에 요것이 이제 물론 이제 연준의 이자율과 관련한 이 거시경제의 변수, 환경적 변수들의 그 환경적 요인은 별개로 하고 이 생태계 내부의 어떤 그런 신뢰의 상실이 이 사건을 어떻게 manage하느냐에 따라서 다시 이렇게 반전될 수 있다라고 보는 사건입니다. 이게 제가 비트코인 8년 들여다보니까 연관된 사건들이 생각이 나네요. 오늘도 오도클 강의에서도 얘기했지만 이 존 로가 깨달은 거는 뭐냐면 신뢰의 근거는 신뢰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국가가 만들어낸 신뢰라는 건 근거가 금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국가라는 신뢰의 근거인데 이게 서로 이렇게 상승작용을 할 수도 있고 악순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뢰를 잃어버린 국가는 더 신뢰를 잃어버리게 되어 있고요. 신뢰를 회복한 국가는 더 신뢰를 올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그래서 이거는 균형은 별로 없고요. 선순환을 하든지 악순환을 하든지 합니다. 그래서 이 신뢰의 특징이 동어 반복적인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우리의 심리에도 이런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점을 생각해보면 오늘 점심 먹으면서 이제 우리 이너서클에 계신 분들하고는 이 얘기를 했었는데 그 막 비트코인 8천만 원 간다, 8천만 원까지 떨어진다, 뭐 이런 이야기들 있죠. 8천만 원까지 떨어진다가 뭐예요? 8천 달러까지 떨어진다죠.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제가 이런 얘기 했어요. 나한테 트레이딩을 물어보는 거는 멍청한 얘기인데, 오늘 오더콜에 오신 분은 다 압니다. 왜 나한테 트레이딩을 물어보는 게 멍청한 일인지. 하여튼, 네. 마음이 아프니까 그 얘기는 그만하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런 얘기 드렸습니다. 지금 기관들 많이 물려있다. 네. 화요일 순창 강연에서 그 데이터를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기관들이 많이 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간접적인 데이터지만 많이 물려 있습니다. 이 업계에. 그래서 우리 생각에는, 그리고 회의론자들은 지금 셀시우스도 루나처럼 만들어 놓으면 가격 더 떨어지니까 더 헐값에 잡아먹으면 되는데, 루나를 봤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지금 셀시우스를 이렇게 구제하려고 그래도 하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물론 나쁘게 보면 더 싸게 집어먹겠다, 몇몇 댓글에서도 보인 것처럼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인간들의, 이 기업이나 모든 인간들의 동기는 이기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기적인 것을 가지고 부각을 하면 설명 안 될 것도 없고 설명하는 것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이 생태계 관점에서는 그 골드만삭스가 헐값에 인수하건 어쨌건 이 셀시우스를 루나처럼 만들지 않고 일반 투자자와 시장에 충격을 안 주면서 이렇게 자산을 이동, 경영권을 바꾸는 것이 우리한테는 베스트거든요. 그들 사이에서 그게 얼마에 거래가 됐는지는 밖으로 나올 필요도 없는 거고, 알려줄 필요도 없는 거예요, 사실은. 네, 뭐 기자들이 추정을 하겠지만, 그런데 이들이 왜 이렇게 하느냐가 이익 때문이다. 물론 다 이익 때문이죠. 그런데 그걸 생각해 봤을 때 망하게 나불어두고 시장 다 망가뜨린 다음에 하는 게 좋지 않겠냐 생각이 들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들도 물려 있어요. <laughs> 그게 이번 겨울이, 오늘 오더클 질문이 나왔는데, 이번 겨울이 다른 겨울과는 좀 패턴에 있어서 다를 수 있다면 그것이다. 네. 여러분들은 제 의견을 들으시는 거고 이걸 관찰하시라는 거지, 제 의견을 가지고 트레이딩에 나서면 안 됩니다. 오늘 제 지인 중에 한 분이, 같이 점심 먹은 분 중에 한 분이, 제가 이분이 이제 비트코인 너무나 많이 물렸겠다, 얼마 전에 퇴직을 하시면서 퇴직금으로 비트코인을 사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너무 걱정을 했는데 놀랍게도 이분이 오랫동안 그 주식 투자를 해오신 분이라서 저력이 있습니다. 그냥 하루에 10만 원씩 계속 사고 있답니다. 대단하죠. 그러니까 그냥 퇴직금을 한 번에 쏟아붓지 않고 그냥 하루에 10만 원씩 사고 있답니다. 예, 그러니까 2천만 원 초반대도 사신 거죠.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저력을 좀 갖추시고 이런 뉴스는 또 놓치지 마시고 주의 깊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는 어떤 단정을 내린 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카펠라 사건에서 봤을 때 한국적 사법체계, 일본적 사법체계가 허점이 굉장히 많다. 예. 그리고 그것은 여론을 해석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관찰해야 된다. 그리고 한 발 떨어져 보시라.
그리고 이 일을 잘 관리하게 될 경우 비트피넥스의 관리를 통해서 다시 모멘텀이 왔던 것 같은 모멘텀이 올 수 있는 거고, 또 이 일을 이렇게 진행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이들이 헐값에 자산을 집어먹는 것도 있지만 그냥 담합해서 그냥 또 셀시우스도 몰락시키고 암호화폐 진영을 거의 걸레처럼 만든 다음에 정말 8,000달러에서 집어먹으면 될 텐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네, 이들이 착해서는 아니겠죠. 그거는 이들도 물려있기 때문인 거예요. 시장이 여기서 더 처지면 자기들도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네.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이런 걸 관찰해서 도권과 그를 보좌하는 사람들이 너무 어리니까 경험도 없고 이렇게 고립되어 있었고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패닉이 왔었을 거고 공격받고 있었을 때, 근데 이렇게 사고가 돌아가지 않았다는 건 참 안타깝다. 한국의 금융 DNA가 얼마나 천박한 수준인지를 하나의 드러내는 단적 사건이다. 이게 문화적으로 그냥 누구에게나 있으면 전공하지 않더라도 기본으로 깔려있는 것들이 말하지 않는 그런 암묵지거든요. 암묵지. 이거 누가 말해요. 야, 망하면 안 돼. 망하면 전투기가, 너가 탈출하는 게 우선이 아니라 그 전투기가 아파트에 떨어지면 안 되잖아. 근데 아파트에 떨어지더라도 난 탈출해? 예. 그거는 이제 아닌 거죠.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있었던 비행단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소속 파일럿이 야산에 가서 이렇게 했죠. 탈출하지 않고. 이런 순간에 그런 판단을 비행기 조종사는 1.5초, 1초 사이에 해야 됩니다. 그런 판단을 못 내린 거죠. 네. 네, 너무 아쉽죠. 네, 그러면 저도 500만 원이 1달러가 되진 않았을 텐데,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laughs> 시장이 이렇게까지 처참해지진 않았을 텐데, 이번에 어쨌건 이걸 주의하면서 주시하시면서 이게 어떤 모멘텀을 만들 수 있는지, 신뢰라는 건 얻으면 다시 선순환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사건이다. 그래도 트레이딩의 참고 자료는 삼지 마라. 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네, 트레이딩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제 지인 그 퇴직금 받으신 분처럼 매일 10만 원씩 사셔라. 네, 지금 목돈 쌓아놓고 그러고 있는 거 너무 이쁘더라고요. 아, 정말 제가 막 그 걱정이 너무 됐는데, 네, 제가 아주 오늘 기분이 좋더라고요. 지금 제 상황은 안 좋아요. <laughs> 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